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1초마다 원의 색상이 랜덤하게 바뀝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Draw를 보시면 current time은 millis라는 함수의 값을 가집니다. millis 함수는 현재 시간을 millisecond 단위로 정수 형태로 반환을 합니다. 그러면 current time은 현재 시간을 millisecond 단위로 가지고 있고 빼기 previous time은 전부 세 개의 변수 값은 0으로 초기화되어 있습니다. 0이라고 한다면 현재 시간을 그대로 인터벌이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인터벌이 1000보다 클 경우에는 내부 코드가 실행됩니다. 자, 인터벌이 1000이라고 하는 것은 1000ms를 의미하겠죠. 1000ms면 1초를 의미합니다. 1초가 되는 순간 예, 현재 시간을 다시 previous time에 저장을 하고 원의 색상을 랜덤하게 바꿉니다. 자, 이 원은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캔버스의 중심에서 지름이 200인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Draw가 무한 반복하면서 current time은 지속적으로 현재 시간을 millisecond 단위로 반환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 previous time이면 초기에는 0이었는데 조금 전 if문에서 1000이 되었다라고 가정했을 때 previous time은 1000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시간 빼기 1000이니까 이 인터벌이 다시 1000보다 크려면 current time은 2000이 돼야 되겠죠. 2000 빼기 1000이면 1000을 넘어서는 거니까 해서 current time이 1000, 2000, 3000 하면서 1초가 되는 순간, 즉 1000ms가 되는 순간마다 if문이 실행되면서 랜덤한 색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1초마다 랜덤한 색상으로 원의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